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은 칠 주년 티제이 쿠폰 뇌피셜 영상인데요. 뭐 칠 주년에 이제 어떤 쿠폰들을 주게 될지 예측을 해보는 영상인데, 뭐 아마 거의 틀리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기는 해요. 그래서 지난 일 년간 어떻게 쿠폰을 줬고 칠 주년 때 어떻게 주게 될지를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육 주년 때 줬던 쿠폰, 네, 그거를 좀 정확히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. 요겁니다. 유월 이십육일에 공지가 떴던 거고요. 이제 어떤 쿠폰이 예, 나오게 됐었는지를 보게 되면 종류만 볼 거예요. 일단 스킬 합성 쿠폰을 사전에 알려줬었습니다. 육 주년 쿠폰인데 사전 공지로 스킬 쿠폰을 줬었고요. 이제 공식 방송 이후에 인형 각성, 그 다음에 변신 각성, 그 다음 인형 합성, 그리고 또 아래 변신 합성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 장비 복구, 요렇게 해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쿠폰을 예, 줬었습니다. 요게 이제 육 주년 때 예, 줬던 쿠폰이고, 이 사전 안내라는 거는 시즌 패스 보상으로 이제 지급을 해줬던 내용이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런 내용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설명 같은 경우는 굳이 볼 필요 없으니까 이제 그 다음 쿠폰 어떤 거 나왔었는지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월달 다음에 구월 십팔일 날 투사 리부트가 되면서 또 이제 쿠폰을 지급을 해줬었거든요. 자, 여기에서는 그럼 어떤 쿠폰을 줬었냐? 네, 쿠폰 총 다섯 장의 쿠폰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사전 안내로 룬복구 쿠폰을 지급을 해줬어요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즌패스 보상으로 받는 개념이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출석 체크 보상으로 인형 합성 쿠폰이랑 변신 합성 쿠폰, 그 다음에 상점 장비 복구 쿠폰, 그 다음에 성물 합성 쿠폰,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총 다섯 장 지급을 해줬거든요. 되게 짜죠? 지금 생각해보면 졸라 짜네 진짜. <laughs> 예, 그래서 일단 메모장으로 보면 이렇게 해서 오 종 룬복구, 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시즌 패스 보상으로 지급을 해줬던 거고, 인형 변신에다가 원래 성물합성이 없었는데 성물합성 이렇게 끼워서 다섯 장을 지급을 해줬다, 뭐 이런 내용이었고요. 어, 그 다음 쿠폰이 이제 암흑기사 쿠폰이죠. 티제이 쿠폰 종합안내 이 차 수정, 요거를 보면 되겠네요. 암흑기사 리부트와 관련해가지고 이때는 이제 여섯 장의 쿠폰을 지급을 해줬었는데, 스킬 합성, 요게 이제 그 시즌 패스로 줬던 거죠. 이제 사전에 알려준 게 스킬 합성 쿠폰인데, 마찬가지로 시즌 패스 보상으로 지급을 해줬던 그런 친구였고, 그 다음에 주는 게 인형 각성 쿠폰, 변신 각성 쿠폰, 인형 합성 쿠폰, 변신 합성 쿠폰에다가 성물 합성 쿠폰까지 해가지고 여섯 장을 네, 이렇게 지급을 해줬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뭐 그냥 간단한 내용인 건데 육 주년 때 성물이 처음 나왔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때는 성물 쿠폰을 줄 수가 없으니까 따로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투사 때부터 이제 성물 합성 쿠폰을 주기 시작을 했던 거죠. 그래서 이때도 이제 인형 변신 성물 베이스로 깔면서 이제 각성 쿠폰 이때 더 주고 스킬 주고 이렇게 지급을 해줬습니다. 근데 육 주년하고 암흑기사 때하고 공통점이 있다면 똑같이 시즌 패스 보상으로 스킬 쿠폰을 줬었고요. 그 다음에 인형각성, 변신각성, 인형각성, 변신각성. 이게 투사 때는 없었는데 암흑기사 때 똑같이 이제 각성을 줬다. 그리고 합성 쿠폰 세 개를 줬다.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또 볼 쿠폰은 가장 최근에 추가됐던 사신 리부트를 통한 쿠폰이죠. 삼월 십팔일에 떴던 거. 안식의 서곡. 이때는 쿠폰을 이제 다섯 장밖에 안 줬던 상황이었는데, 뭐 얘도 마찬가지예요. 사신 사전에 줬던 쿠폰은 룬복구 쿠폰을 줬었습니다. 똑같이 시즌 패스 보상으로 지급을 해줬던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상점 장비 복구 쿠폰이랑 인형합성이랑 변신합성, 성물합성 요렇게만 딱 줘가지고 졸라 짜게 줬다, 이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뭐 기간 같은 경우에는 매번 이제 그 똑같은 쿠폰이 나오는 기간 다음 기간으로 설정이 됐었기 때문에 뭐 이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겨두시면 아마 칠 주년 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이제 요렇게 지난 쿠폰들을 봤으니까 이제 예측을 해봐야 되는데, 자, 일단 시즌 패스 보상으로 사전에 줬던 거 순서를 보면 스킬, 룬복구, 스킬, 룬복구, 그리고 이게 육 주년 이전에도 똑같은 패턴이었거든요. 이거 전 거가 요정 리부트였는데 그때 룬복구 주면서 또 쿠폰을 주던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칠 주년 뭐 신규 클래스가 나온다고 했던 이 티제이 쿠폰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이제 시즌 패스 보상으로 너무나 당연히 스킬 합성 쿠폰을 줄 거라 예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칠 주년이니까 최소한 뭐 일곱 장은 줄 거잖아요. 그럼 이제 이거 말고 여섯 장을 얘네들이 더 줘야 되는데, 뭐 시즌 패스 보상으로 한 장을 더 끼워줄 수도 있지만 그냥 아싸리 출석 판때기를 육 주로 만들어가지고 줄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이제 건너 건너 줬던 게, 자, 각성 쿠폰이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나왔다가 안 나왔으니까 이번엔 나올 겁니다. 무슨 말이냐, 인형각성, 변신각성 쿠폰을 아마 줄 거예요. 어, 아마도 줄 거다 예상이 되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늘상 기본 베이스로 깔렸던 변신합성, 인형합성, 성물합성 요거도 당연히 주겠죠. 그러면은 지금 요거 합성 쿠폰으로 세 장을 주고, 요거 이렇게 각성 쿠폰 주고, 뭐 이런 식이면 이게 다섯 장에다가 여섯 장이 되는 건데, 여기에서 플러스 알파로 어떤 것을 더 줄 거냐, 뭐 너무나 당연히 일반 장비 복구 쿠폰을 줄 겁니다. 그러니까 오 주년도, 사 주년도, 육 주년도 늘 N주년 때마다 일반 장비 복구 쿠폰을 줬었기 때문에 칠 주년 때는 요렇게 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이는 상황이에요. 그리고 상점 장비 같은 경우에도 보면 육 주년 때 안 줬고요. 그 다음에 주고, 그 다음 땐 안 주고, 그 다음에 주고. 그러니까 이제 상점 장비 쿠폰도 주고 안 주고 주고 안 주고를 반복을 하고 있고, 사신 때 상점 장비를 줬으니까 칠 주년 때는 아마도 안 줄 확률이 매우 높다. 뭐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룬복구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칠 주년이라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뭐 이렇게 줄 확률이 매우 높지만, 여기에서 하나를 좀 더 끼워준다라고 하면은 성물 각성 쿠폰도 줄 확률이 좀 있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반 장비 복구 쿠폰까지 시즌 패스 보상으로 주고, 이 여섯 개를 칠 주년 출석 판때기에다가 육 주 동안 끼워 넣어가지고 유저들한테 이제 육 주 동안 잘 출석해가지고 각성하고 합성해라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쿠폰을 줄 확률이 개인적으로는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서는 상황이거든요. 물론 성물 각성은 안 줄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불확실하긴 한데 거의 좀 확실시 되는 거, 스킬 일반 장비, 인형각성, 변신각성에 합성 삼 종 쿠폰 이렇게 줄 것 같고, 솔직히 칠 주년 때 뭐 신서버도 나오고 신맵도 나오고 신규 클래스도 나오고 대규모 업데이트를 정말 제대로 각 잡고 할 예정이잖아요. 그렇게 된다고 하면 솔직히 상점 장비랑 룬복구도 같이 주고 여기에다가 뭔가 플러스 알파를 더 주면 뭐 너무나 당연히 좋겠지만, 뭐 그냥 이건 말 그대로 이제 희망사항이기 때문에 네, 아마 얘네들을 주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최대 여덟 장까지는 이렇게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각성 쿠폰 뭐 그렇게 엄청 많이 필요한 쿠폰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거 깔끔하게 빼고 상점 장비랑 룬복구를 주면 조금 더 괜찮은 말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지금 쿠폰 관련해 가지고 뇌피셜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뭐 나름 좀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들이라 생각을 합니다. 솔직히 칠 주년인데 일반 장비 복구 쿠폰 안 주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예, 무조건적으로 줄 거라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. 지금 제가 말을 하고 있는 게 뇌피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또 맹신하고 어 레니가 또 일반 장비 복구 쿠폰 나온다네, 지금 바로 질러버려야지, 이런 짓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탁드릴게요. 괜히 또 막 너 때문에 장비 질렀다가 쿠폰 안 나와가지고 인생 망했다, 뭐 이런 얘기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여기 있는 애들은 특히나 불확실하니까 절대로 미리 지르는 일 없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자, 여튼 뭐 이렇게 티제이 쿠폰 관련된 뇌피셜 내용을 한번 알아봤고요. 최대 여덟 장까지도 줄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뭐 실질적으로 쿠폰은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 그때 가서 보시도록 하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